지금 이 세 가지 음식 안 끊으면 석 달 뒤 수치를 되돌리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당 대사와 식생활을 연구해온 박사 이도현입니다. 제가 수천 명의 사례를 분석하면서 공통적으로 확인한 게 있습니다. 혈당을 올리는 건 단순히 단맛이 아니라 생활 속 습관 세 가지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약이나 건강식품에 의지하지만 문제는 매일 반복되는 식사에 숨어 있습니다. 제가 연구실에서 만난 분들 중 상당수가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약은 잘 먹는데 왜 수치가 안 떨어지냐고요. 그래서 제가 식단을 들여다보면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아침엔 식빵, 점심엔 국수, 저녁엔 떡볶이. 이렇게 드시면서 왜 혈당이 안 잡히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를 악화시키는 세 가지 식습관을 정확히 짚고 대신 어떤 방식으로 바꿔야 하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생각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여러분이 매일 반복하고 계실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공복혈당이 백을 넘는다면 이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삼십 년 동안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결과들이고 실제로 이 세 가지만 바꾸셔도 석 달 안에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약을 늘리기 전에, 건강식품에 의지하기 전에 먼저 이 습관부터 점검하셔야 합니다. 요즘 이런 수치 때문에 걱정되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잊지 못하는 한 분이 있습니다. 육십육 세 박영호님은 약도 꾸준히 드시고 매일 삼십 분씩 걸으셨는데 혈당이 계속 백오십에서 내려오질 않았어요. 처음 뵀을 때 너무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운동도 하고 약도 먹는데 왜 이러냐고, 자기는 뭘 잘못하고 있는 거냐고 물으셨죠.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식단 기록을 부탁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단순했습니다. 아침엔 식빵, 점심엔 칼국수, 저녁엔 라면. 밥 대신 밀가루 음식으로 바꾸신 거였죠. 본인은 밥을 줄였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셨대요. 빵이랑 면은 밥보다 가볍다고 느끼셨던 거예요. 제가 빵과 면을 줄이시라고 말씀드렸더니 처음엔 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평생 먹어온 거고 밥보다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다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석 달 후 공복혈당이 백십으로 떨어졌고 식후 혈당도 백오십 이하로 안정됐습니다. 밀가루 음식만 줄였을 뿐인데 말이죠. 이 변화를 직접 눈으로 보시고는 너무 놀라셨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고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대체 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당뇨를 악화시키는 음식들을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게 바로 빵, 떡, 면입니다. 이 세 가지는 밀가루와 쌀가루로 만들어진 고당지수 음식이에요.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밀가루 면류의 평균 당지수는 팔십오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혈당을 정말 빠르게 올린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칼국수 한 그릇을 드시면 삼십 분 안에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육 세 박영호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분이 밀가루 음식을 줄이자 석 달 만에 혈당이 사십 가까이 낮아졌습니다. 처음엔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아침에 식빵 두 장, 점심에 칼국수, 저녁에 라면이 일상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잡곡밥과 두부면으로 바꿔드렸더니 처음 이 주는 적응하느라 힘들었지만 한 달 지나니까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셨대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하루 한 끼라도 밥을 잡곡으로 바꾸고 면은 두부면이나 곤약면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저는 아예 면을 끊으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그건 너무 힘드시잖아요. 대신 국수 대신 두부면을 쓰시고 라면 대신 곤약면으로 바꿔보세요. 두부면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국에 넣어 드시면 식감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통밀빵도 결국 밀가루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통밀빵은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흰빵보다 낫지만 당지수가 여전히 높습니다. 통밀이라는 말에 속지 마세요. 밀가루는 밀가루예요. 여러분은 아침 식사 때 주로 어떤 탄수화물을 드시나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흰쌀밥입니다. 흰쌀은 껍질을 완전히 벗겨서 소화가 빨라요. 그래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많은 분들이 밥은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빵이나 면보다는 낫다고 생각하시는데 흰쌀밥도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에 따르면 현미밥 섭취군의 혈당 상승 속도가 흰쌀밥군보다 삼십 퍼센트 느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세요? 제가 만난 육십이 세 김순자님은 흰쌀밥만 고집하시다가 잡곡밥으로 바꾼 뒤 여섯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팔 점 영에서 칠 점 이로 떨어졌습니다.
이분도 처음엔 정말 싫어하셨어요. 잡곡밥은 딱딱하고 맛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현미, 귀리, 보리, 콩을 일 대일 비율로 섞고 물을 넉넉히 넣어 부드럽게 지으세요. 그러면 소화도 편하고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처음엔 소화가 부담될 수 있으니 흰쌀과 반반 섞어 서서히 비율을 높이세요. 한 달에 십 퍼센트씩 잡곡 비율을 높여가시면 됩니다. 급하게 바꾸려고 하면 소화기관이 적응을 못해서 배가 아플 수 있어요. 천천히 바꾸는 게 오래 가는 방법입니다. 혹시 잡곡밥을 드시기 힘든 이유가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설탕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이게 가장 무서워요. 왜냐하면 눈에 안 보이거든요. 믹스커피, 음료수, 과자, 가공 간식에 숨어있는 당분이 혈당을 망칩니다. 대한당뇨학회 조사에 따르면 하루 두 잔 이상의 믹스커피를 마신 사람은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 이상 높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설탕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만난 육십사 세 이철수님은 믹스커피를 하루에 다섯 잔씩 드셨어요. 아침에 한 잔, 점심 후에 한 잔, 오후에 두 잔, 저녁 후에 한 잔. 그게 습관이었대요. 그런데 이걸 블랙커피로 바꾼 후 공복혈당이 이십 낮아졌습니다. 믹스커피 한 잔에 들어가는 설탕이 각설탕 세 개 분량이에요. 하루 다섯 잔이면 각설탕 열다섯 개를 먹는 거나 마찬가지죠. 음료 대신 물이나 보리차, 블랙커피를 마시고 과일은 하루 주먹 한 개만 식후에 드세요. 과일도 당분이 많아요. 특히 수박, 포도, 바나나처럼 단 과일은 소량으로 제한하세요. 과일은 건강하다고 생각해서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과일도 결국 당분입니다. 하루 주먹 한 개 이상은 혈당을 올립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단 음료를 몇 잔 드시나요? 한번 세어보세요. 믹스커피, 캔커피, 요구르트, 주스, 이온 음료. 이런 게 다 설탕 덩어리예요. 저는 가끔 이렇게 말씀드려요. 설탕은 눈에 보이는 적이 아니라 숨어 있는 적이라고요. 제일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과자나 빵 같은 가공식품도 마찬가지예요. 성분표를 보시면 설탕이 두세 번째에 나와요. 그만큼 많이 들어가 있다는 뜻이죠. 저는 간식을 드시려면 견과류나 치즈를 권해드립니다. 설탕 없이도 충분히 맛있고 혈당도 안 올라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과일 주스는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천연 과일이니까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다 빠지고 당분만 남습니다. 사과 한 개를 먹는 것과 사과 주스 한 잔을 마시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주스는 당분이 몸에 빠르게 흡수돼서 혈당을 급격히 올려요. 제가 만난 한 분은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를 마셨어요. 건강을 위해서라고 하셨죠. 그런데 이걸 끊고 오렌지를 그냥 드시게 했더니 혈당이 훨씬 안정됐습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형태가 중요해요. 통째로 씹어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세 가지만 바꿔도 혈당 조절이 훨씬 쉬워집니다. 빵, 떡, 면을 줄이고 흰 쌀밥을 잡곡밥으로 바꾸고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끊으세요. 이것만 해도 석 달 안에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정리해 볼게요. 식사 순서를 바꾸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달라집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탄수화물을 먼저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왜냐하면 소화가 빠른 탄수화물이 먼저 들어가면 인슐린이 급하게 분비되거든요. 그럼 혈당이 올라갔다가 또 급하게 내려가고 이게 반복되면 몸이 지쳐요. 채소, 단백질, 밥 순서로 드세요. 먼저 채소를 드시면 식이섬유가 위를 채워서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춰줍니다. 그 다음 단백질을 드시면 포만감이 오래 가고 마지막에 밥을 드시면 이미 배가 어느 정도 차 있어서 밥을 적게 드시게 돼요. 자연스럽게 탄수화물 섭취량이 줄어드는 거죠. 제가 만난 한 분은 이 순서만 바꿨는데 식후 혈당이 삼십 낮아졌어요. 같은 음식을 먹었는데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처음엔 어색하다고 하셨어요. 평생 밥부터 먹었는데 채소부터 먹으려니 익숙하지 않다고요. 그런데 이 주만 지나니까 자연스러워지셨대요. 여러분은 식사할 때 어떤 순서로 드시나요? 식후 십오 분 걷기만으로도 혈당이 낮아집니다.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아세요? 식후 바로 눕거나 앉아 있으면 혈당이 쉽게 쌓입니다. 그런데 십오 분만 걸어도 근육이 당을 에너지로 쓰면서 혈당이 빠르게 내려가요. 연구 결과를 보면 식후 십오 분 걷기가 약 먹는 것만큼 효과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산책하세요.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집 앞 공원 한 바퀴만 돌아도 됩니다. 날씨가 안 좋으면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만 하셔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식후에 움직이는 겁니다. 요즘 저녁 산책 꾸준히 하고 계신가요? 근육량이 많을수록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집니다. 근육은 당을 저장하고 사용하는 창고예요. 근육이 많으면 혈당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데 이게 당뇨를 악화시키는 원인 중 하나예요. 그래서 근력 운동이 정말 중요합니다. 과도한 운동보다 매일 십 분씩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 집에서 벽 밀기, 스쿼트, 가벼운 밴드 운동으로 시작하세요. 벽 밀기는 팔 근육을 키우고 스쿼트는 하체 근육을 키웁니다. 하체 근육이 전체 근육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스쿼트가 특히 중요해요. 제가 만난 한 분은 매일 아침 스쿼트 열 개씩만 하셨어요. 처음엔 다섯 개도 힘들어 하셨는데 한 달 지나니까 스무 개까지 할 수 있게 됐대요. 그리고 세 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칠 점 팔에서 칠 점 이로 떨어졌습니다. 운동을 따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스쿼트 열 개만 한 거예요. 여러분은 집에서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가족의 응원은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혼자 하려면 스트레스가 쌓여 포기하기 쉽습니다. 당뇨 관리는 평생 가야 하는 길이에요. 혼자서는 외롭고 힘들어요. 그런데 가족이 함께하면 훨씬 쉽습니다. 식탁에서 가족이 함께 잡곡밥과 채소를 드세요. 혼자만 다르게 먹으면 외롭거든요. 제가 만난 한 가정은 온 가족이 함께 잡곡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자녀분들이 싫어했대요. 흰 쌀밥이 더 맛있다고요. 그런데 한 달 지나니까 다들 적응했고 오히려 흰 쌀밥이 심심하다고 느끼게 됐답니다. 가족 건강까지 좋아지는 일석이조였죠. 혹시 가족 중에 당뇨 관리 함께하는 분 계신가요? 정기 검사는 조기 발견의 시작입니다. 당화혈색소 검사를 세 개월마다 확인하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귀찮다고 안 하세요. 당화혈색소는 지난 세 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보여줍니다. 하루 혈당 수치는 올랐다 내렸다 하지만 당화혈색소는 전체적인 흐름을 보여주죠. 혈당 수첩의 수치를 기록하면서 변화 추이를 보세요. 요즘은 앱도 많으니까 휴대폰에 기록하셔도 됩니다. 숫자를 보면 뭐가 문제인지 보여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올라가는지, 어떤 운동을 했을 때 혈당이 떨어지는지, 이런 걸 알면 내 몸에 맞는 관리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만난 모든 분들께 수첩을 권해드립니다. 기록하는 순간 의식이 생겨요. 오늘 뭘 먹었는지, 얼마나 움직였는지, 혈당이 어땠는지, 이런 걸 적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바뀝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혈당 검사한 게 언제였나요? 수분 섭취도 정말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노폐물도 빠르게 배출돼요. 하루에 물 여덟 잔 정도는 드셔야 합니다. 목이 마를 때만 마시지 마시고 시간을 정해서 규칙적으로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이렇게 습관을 만드세요. 제가 만난 한 분은 물을 잘 안 드셨어요. 커피랑 차만 드셨죠. 그래서 물을 하루 여섯 잔 이상 드시게 했더니 피로감이 줄고 혈당도 안정됐습니다.
물은 약이 아니지만 약만큼 중요해요. 카페인 음료 대신 물을 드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혈당을 올립니다. 화가 나거나 불안하면 혈당이 올라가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편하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복식호흡, 가벼운 스트레칭만 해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한 분은 매일 저녁 십 분씩 명상을 하셨어요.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거예요. 처음엔 잡념이 많아서 힘들다고 하셨는데 한 달 지나니까 마음이 편해지고 수면의 질도 좋아졌대요. 그리고 혈당도 자연스럽게 안정됐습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빵과 떡과 면. 이 세 가지는 밀가루와 쌀가루로 만들어진 고당지수 음식이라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둘째, 흰쌀밥. 껍질을 다 벗긴 흰쌀은 소화가 빨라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셋째, 설탕이 들어간 음식. 믹스커피, 음료수, 과자 같은 가공식품에 숨어있는 당분이 가장 무섭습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끊으면 혈당이 안정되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잘못된 식습관을 그대로 두면 약을 늘려도 수치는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확인했어요. 약을 두 배로 늘려도 세 배로 늘려도 식습관이 안 바뀌면 혈당은 계속 높습니다. 몸이 계속 당분을 받아들이는데 약만으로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근본적인 원인을 잡아야 합니다. 반대로 오늘부터 하나씩 바꾸면 석 달 안에 분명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약을 줄인 분들도 계세요. 식습관을 제대로 관리하니까 약이 필요 없어진 거예요. 물론 모든 분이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수치가 안정되고 합병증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처음 일주일은 밀가루 음식만 줄이세요. 빵 대신 잡곡밥, 국수 대신 두부면. 이것만 해도 큰 변화예요. 그 다음엔 밥을 잡곡으로 흰쌀과 현미를 반반 섞어서 시작하세요. 한 달 후엔 잡곡 비율을 칠십 퍼센트까지 높이세요. 그 다음엔 믹스커피를 블랙으로, 음료수를 물로 바꾸세요. 천천히 바꿀수록 오래 갑니다. 급하게 다 바꾸려고 하면 스트레스 받아서 포기하게 돼요. 저는 늘 말씀드려요. 한 번에 하나씩만 바꾸라고요. 이번 주는 밀가루만 줄이고 다음 주는 밥을 잡곡으로 바꾸고 그 다음 주는 단 음료를 끊고, 이렇게 하면 부담도 적고 성공 확률도 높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면 외롭고 힘듭니다. 가족이 함께 잡곡밥 먹고 함께 산책하고 함께 응원하면 훨씬 쉽습니다.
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이에요. 그러니 혼자가 아니라 함께 가야 합니다. 식사 순서도 바꾸세요. 채소, 단백질, 밥 순서로요. 식후엔 십오 분만 걷고요. 매일 간단한 근력 운동 십 분만 하세요. 정기 검사도 꼭 받으시고 혈당 수첩에 기록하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식단 고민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이 요즘 가장 어려워하시는 식습관은 무엇인가요? 어떤 음식을 끊기 힘드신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